음식물 과민증 검사에서 사, 오 단계 나온 음식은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?
다이어트 할 때는 최소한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식물 과민증 검사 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람들이 나한테 맞는 음식이 있고 안 맞는 음식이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사, 오 단계에 해당하면 나랑 안 맞는 음식이에요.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그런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염증을 만들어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막 급성 알러지처럼 먹자마자 막 목이 붓고 숨 안 쉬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나한테 잘 느껴지지는 않지만 몸에서 미세하게 염증을 계속 만들어서 붓기 유발하고 피부 트러블 만들고 살찌게 만들고 이런 것들이 사, 오 단계에 해당하는 나랑 안 맞는 음식이겠죠. 다이어트 할 때는 붓지 않는 거, 염증 안 생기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꼭 배제하는 편이에요. 실제로 제가 음식물 과민증 검사 했더니 사, 오 단계에 계란 흰자랑 노른자가 나왔는데 저는 원래 식단할 때 계란을 항상 먹었거든요. 근데 그거 빼고 나니까 살이 진짜 빠르게 빠지는 거를 너무 많이 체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검사해본 사람이라면 사, 오 단계 음식은 꼭 배제하는 게 좋고, 안 해보신 분이라면 제가 댓글에다가 어디서 검사할 수 있는지 남겨놓을 테니까 한 번쯤 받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.